요즘 투자 커뮤니티 분위기 다들 비슷하지 않나요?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미국 주식은 계속 신고가 이야기가 나오고 에스앤피 오백은 이미 너무 멀리 와버린 것 같고, 그렇다고 전부 정리하고 현금으로 들고 있기엔 물가 오르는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게 진짜 마지막 불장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하루에 한 번은 꼭 하게 돼요. 그래서 요즘 제 관심사는 명확해졌습니다. 자산이 조금 덜 불어나도 매달 현금이 들어오고 마음 편하게 버틸 수 있는 투자. 바로 월배당 ETF, 그 중에서도 요즘 가장 말 많은 에스피와이아이와 아이브이브이더블유입니다. 왜 하필 에스피와이아이와 아이브이브이더블유였을까? 처음부터 이 두 개를 보려고 했던 건 아니에요. 저도 처음엔 에스씨에이치디, 제이피아이, 제이피큐 같은 이미 유명한 이티에프부터 다시 들여다봤습니다. 그런데 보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는 다들 아는 상품 말고 조금 더 공격적인 현금 흐름은 없을까? 그러다 커뮤니티에서 자주 보이기 시작한 게 에스피와이아이랑 아이브이브이더블유였습니다. 공통점은 딱 하나예요. 에스앤피 오백 기반 커버드콜 월배당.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이 둘은 완전히 다른 성격의 이티에프더라고요. 에스피와이아이와 IVVW, 겉은 비슷한데 속은 다르다. 처음엔 저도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차피 둘 다 콜옵션 파는 거 아니야? 그런데 공부하면 할수록 이 말이 얼마나 위험한 단순화인지 느꼈습니다. SPYI 기본 구조부터 보면요. 에스피와이아이는 NEOS 에스앤피 오백 High Income 이티에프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구성 종목에 투자하면서 콜옵션을 매도만 하는 게 아니라 매수도 병행. 월 분배, 최근 분배율 약 십이 퍼센트, 운용보수 영 점 육팔 퍼센트. 여기까지만 보면 수수료 비싸네? 라는 생각이 먼저 들죠. 그런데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분배금의 약 구십팔 퍼센트가 알오씨 자본 반환. 이 한 줄이 에스피와이아이의 성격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에스피와이아이의 진짜 정체, 세금이 무서운 사람들의 ETF. 솔직히 말해서 저는 요즘 세금이 제일 무섭습니다. 배당 조금 늘어났다고 금융소득 종합과세 걱정해야 하고, 건강보험료 올라갈까 신경 쓰이고, 나중에 은퇴하면 소득 합산은 또 어떡하나 싶고요. 에스피와이아이를 보면서 아, 이거 나 같은 사람을 위한 상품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ROC 즉 자본 반환은 겉으로 보면 배당처럼 들어오지만 세법상으로는 원금 돌려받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장점이 생기냐면요. 당장 배당소득세 거의 없음. 금융소득으로 잡히지 않음. 건보료 인상 압박 최소화. 세금은 나중에 매도할 때 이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월배당 이티에프를 몇 년 굴린다고 생각하면 체감 차이가 엄청 큽니다. 근데 커버드콜이면 상승장 다 날리는 거 아니에요? 저도 이게 제일 걱정됐어요. 그래서 성과를 진짜 유심히 봤습니다. 에스피와이아이는 옵션을 무조건 매도만 하지 않습니다. 일부 콜옵션 매수, 데이터 기반으로 포지션 조절. 상승장 참여 여지 확보. 그래서 실제로 최근 일 년 수익률이 십육 퍼센트대를 기록했어요. 물론 에스피와이처럼 삼십 퍼센트 먹는 구조는 아니죠. 하지만 커버드콜 상승장 완전 포기. 이 공식이 꼭 맞는 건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그럼 아이브이브이더블유는 어떤 이티에프냐고요? 아이브이브이더블유는 딱 보면 성격이 바로 나옵니다. 운용사 블랙록 아이에스에이치에이알이에스. 운용보수 영 점 이오 퍼센트. 전략 매월 일 퍼센트 오티엠 콜옵션 매도. 월배당. 최근 배당률 약 십칠 퍼센트. 이 이티에프를 보면서 든 생각은 이거였어요. 아, 진짜 정직하다. 복잡한 거 없습니다. S&P 오백 주식 들고 매달 콜옵션 팔아서 프리미엄을 현금으로 나눠주는 구조예요. 그래서 장점도 명확합니다. 월 현금 흐름 압도적. 수수료 매우 저렴. 블랙록 브랜드 신뢰도. 구조 이해하기 쉬움. 대신 단점도 분명합니다. 배당 대부분 과세 대상. 금융소득 누적 부담. 상승장에서는 상방 제한 확실. SPYI vs IVVW, 결국 갈리는 포인트는 이것. 공부하면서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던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뭘 더 두려워하고 있지? 세금? 건보료? 시장 폭락? 아니면 당장 현금 부족? 이 질문에 대한 답에 따라 선택이 갈리더라고요. 이런 분들께는 에스피와이아이가 맞습니다. 배당 늘어나는 게 부담스러운 분, 은퇴 이후 소득 합산 걱정되는 분, 세금 건보료 관리가 중요한 분, 지수 상승도 조금은 따라가고 싶은 분, 이런 분들께는 아이브이브이더블유가 잘 맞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현금이 최우선. 세금보다 현금 흐름이 중요. 구조 단순한 ETF 선호. 높은 배당률이 심리적 안정에 도움되는 분. 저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결론부터 말하면 저는 한쪽만 고르지 않았습니다. 에스피와이아이를 중심축으로 두고 아이브이브이더블유를 보조인컴 이티에프로 가져가는 전략을 고민 중입니다. 이렇게 하면요. 에스피와이아이로 세금 건보료 방어, 아이브이브이더블유로 월 현금 체감 극대화. 시장이 오르면 에스피와이아이가 일부 추종. 시장이 흔들리면 월배당으로 멘탈 유지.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수익률보다 버티는 힘이 훨씬 중요하다고 느낍니다. 마무리하면서 꼭 드리고 싶은 말. 이천이십육 년 시장은 얼마나 더 오를까? 보다 이 상황에서 얼마나 오래 살아남을까? 가 훨씬 중요한 시기 같아요. 에스피와이아이든 아이브이브이더블유든 이 이티에프들이 정답은 아닙니다. 다만 분명한 건 현금 흐름이 있는 투자는 사람을 훨씬 덜 흔들리게 만든다는 점이에요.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분도 아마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조금 덜 벌어도 좋으니까 조금 더 편하게 투자하고 싶다면 에스피와이아이와 아이브이브이더블유는 한 번쯤 진지하게 고민해 볼 만한 선택지입니다.